네, 안녕하십니까. 2023년 1월 3일 마감 시간 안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변동성이 좀 컸습니다. 저가가 2180까지 하락했다가 미국 선물 시장이 반등을 하면서 2218로 마감이 되었네요. 예, 그동안 국내 증시가 글로벌 증시 대비, 아시아 증시 대비 많이 하락한 거는 부인할 수가 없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 또 떨어지길래 아, 이거 뭐 오늘 좀 과한데, 예, 좀 너무한데 라는 생각을 했으나 다행히 좀 반등을 했습니다. 이제 좀 약간 1차 바닥, 2차 바닥을 다지고 쌍바닥을 만들려고 하는 것인지 오늘 이제 중요한 기로가 될 것 같고요. 이제 여기서 이제 아래 꼬리가 달리면서 이제 교수형 캔들인 것인지 망치형 캔들인 것인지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일단은 좀 갭 하락이 좀 더 나와야 되는데 아직 갭 하락이 안 나왔기 때문에 이게 이제 캔들이 참 재밌는 게 웃깁니다. 예. 바닥에서 이제 이렇게 아래 꼬리가 길게 나오고 머리가 이렇게 나오면 이게 이제 양봉으로 떨어지면 그래도 좀 망치형 캔들이 될 수 있는 확률이 높은데, 지금처럼 이제 이렇게 음봉이 떨어지면 약간 교수형으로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제 교수형 행잉맨형인데요. 이게 이제 고점에서 나오면 이제 하락 전환 신호인데 지금이 고점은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또 행잉맨형이라고 할 수는 없는데, 또 안타깝게도 또 이제 주식시장에 저점에서 이렇게 그 행잉맨형이 나오면, 교수형이 나오면 추가적으로 더 하락할 수도 있는 그런 국면이 생기기도 합니다. 뭔가 이제 바닥인 줄 알고 샀는데 실적으로 이제 이게 수급으로 이끌어진 거기 때문에 뭔가 이슈라든지 뭔가 앞으로 정책이라든지 뭐 금리 변화로 인해서 캔들이 이렇게 나와서 망치형 캔들로 나오면 좋은데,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단순히 우리나라 증시가 많이 빠졌다가 올라왔는데 실질적으로 미증시가 뭐 글로벌 증시가 또 하락하면 같이 또 계속 쳐져버리는 그런 현상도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은 좀 더 확인해 봐야 될 필요가 있는 휩소, 거짓 신호일 수도 있기 때문에 좀 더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이제 2023년 셀트리온에 대해서 조금 한번 언급을 해볼까 합니다. 이번 송년회 때 이제 많은 분들하고 이런저런 두루두루 얘기를 했는데 셀트리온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좀 저를 알게 된 계기가 셀트리온을 이제 쭉 분석을 하면서 그 셀트리온 분석한 내용을 한 2, 3년 동안 보면서 좀 알게 된 케이스가 좀 많았습니다. 예, 그래서 꽤 셀트리온 규모를 크게 가지고 있으신 분도 있더라고요. 한 종목 딱 셀트리온 <laughs> 여러 장, 몇 장 <laughs> 이렇게 하면서 그런 얘기도 좀 나누신 분도 있고, 여전히 지금 셀트리온의 인생을 걸고 계신 분도 한두 분 있었고요. 그래서 한 12분 정도 송년회 모임에 오셨는데 꽤 많은 분들이 셀트리온을 가지고 있으시더라. 그리고 이제 제가 자문해드린 분은 이제 전에는 셀트리온 수익 실현을 다 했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 이제 셀트리온 수익 실현하는 과정을 보면서 좀 더 신뢰를 좀 가졌다. 우리가 이제 수익 실현했는데 셀트리온을 가지고 있는 분들도 같이 좀 매매를 했다. 뭐 이런 얘기도 있으시고요. 뭐 다양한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셀트리온은 제가 이제 여러 차례 정말 오랜 기간 동안 자문을 하고 있죠. 지금 계속 이 이제 본격적으로 뭐 제 유튜브를 쭉 보시면 셀트리온은 뭐 거의 이맘때쯤부터 2027년 제 유튜브를 시작할 때부터 셀트리온에 대한 커멘트를 했습니다. 여기서는 좀 높다. 그 다음에 여기서 좀 많이 이제 단기적으로 트레이딩을 좀 계속 이제 했죠. 그래서 좀 높아서 이제 여기서는 좀 매매를 좀 했었고요. 그 이후에 여기서도 좀 수익 실현을 했었고, 그러고 나서 이제 시장이 급등하고 나서 이제 조심스럽게 좀 조심해야 된다. 그리고 여러 차례 한 3번, 4번, 5번 정도 수익 실현을 해드린 것 같습니다. 셀트리온으로는요. 근데 이제 뭐 이걸 가지고 뭐 2배, 3배 수익을 내거나 뭐 이런 건 아닙니다. 저도 뭐 신이 아니기 때문에 스윙 관점에서 계속 얘기 드렸고요. 이제 앞으로가 이제 좀 많이 궁금해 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컨센서스를 한번 보시죠. 같이 뭐 이제 앞으로 어떻게 될 건지 지금 전문적으로 이 셀트리온에 대해서 이제 커멘트를 하는 연구 집단, 네, 애널리스트들이 있으니까요. 그래서 지금 일단 적정 주가는, 네, 현재 삼성증권에서는 1월 2일 어제 발표를 했네요. 예, 22만 원으로 보고 있습니다. 지금 15만 9천 원인데. 그리고 직전 주가가 21만 원에서 조금 투자 의견이 올라왔네요. 그렇죠? 예. 그 다음에 하나투자증권에서 11월 30일 날 24만 원, 24만 원 동일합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교보증권 계속 24만 원. 대부분 지금 11월 달, 예, 11월 달 보고서를 보니까 24만 원에서 신한투자가 29만 원 가장 높고요. 한양증권 28만 원, 20만 원 이상을 지금 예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컨센서스는. 근데 증권사 컨센서스는 정확하게 항상 동일한 건 아니니까요. 예. 그래서 이제 그렇게 좀 보고 있고, 그 다음에 최근에 이제 삼성증권에서 발표한 컨센서스를 쭉 보니, 예, 영어로 써있네요. <laughs> Needs PBMs to audit Humira Biosimilar to 뭐라고 적혀있죠? 잘 안 보이는 Formulas USP 에너지 Humira, 예, BPS 휴미라 바이오시밀러 보험지도 이 똑같은 내용인 것 같은데요. 아, <laughs> 그렇죠. <laughs> 이게 삼성증권 똑같은 거 이제 해석하고 영어 리포트네. 그러니까 내용이 딱 보니까 휴미라 똑같은 것 같은데, 한글로도 돼 있고 영어로 돼 있고 그렇군요. 보험 등재의 중요성, 그 다음에 휴미라 바이오시밀러 처방 확대 적극적, 그 다음에 휴미라에 대한 얘기가 좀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바이오시밀러에게 유리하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리포트가 가장 최근에 나왔네요. 일단은 뭐 컨센서스는 buy, 예, 목표 주가는 22만원, 전현 종가는 16만원 선이고요.
예, 삼성증권도 좀 보수적인 집단이기 때문에 뭐 그렇게 크게 뭐 압도적으로 뭐 3, 40만 원 이렇게 부르지는 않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뭐 24만 원 전후 올해 이제 예상 뭐 밴드를 좀 보시면 되겠네요. 근데 지금 16만 원이니까요. 많이 낮아져 있고 지금 괴리율도 굉장히 큰 상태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그렇고 컨센서스는 일단은 뭐 한 24만 원 정도 보고 있는 것 같고요. 그렇죠? 네. 그 다음에 실적 면에서 앞으로 이제 미래 실적도 보시면 어차피 이 숫자라는 것은 <clears throat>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2021년까지의 숫자는 이제 과거 숫자들이고요. 2022년 앞으로의 숫자가 이제 중요한 건데, 이제 앞으로의 숫자에 대한 multiple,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 뭐 PER이라든지 PBR이라든지 배당 수익률이라든지 EV EBITDA라든지 뭐 영업이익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현재 시가총액 22조, 그 다음에 셀트리온 헬스케어 8조, 그러면 30조짜리 회사가 이제 다른 기업들 뭐 제조업체와 뭐 그냥 제약업체와 그 다음에 뭐 유통업체와 뭐 이런 업체들을 좀 비교했을 때 동일하게 multiple을 놓고 단순 비교는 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축구 선수와 야구 선수를 동일하게 놓고 연봉을 책정할 수 없는 거죠. 배구 선수, 탁구 선수 둘 다 셋 다 금메달 땄습니다. 베이징 올림픽 가서 야구 선수들이 금메달을 딴 것과 그 다음에 탁구 선수가 금메달 딴 것 똑같은 금메달인데 이제 끝나고 나서 보면 연봉 차이가 엄청나게 차이가 있거든요. 손흥민 보십시오. 월드컵 가서 금메달도 못 땄잖아요. 뭐 근데도 1등도 아닌데도 지금 뭐 대한민국 넘버원이잖아요. 스포츠 선수 중에서. 이제 그러니까 축구라는 그 인기, 그러니까 multiple을 주는 데 있어서 우리의 기대감, 우리의 어떤 감정적인 변화 이런 것들도 영향을 많이 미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셀트리온을 단순히 모든 업종과 동일하게 놓고 multiple을 적용할 수는 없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회사가 30조짜리 회사가 최소한 연간 영업이익을 최소 3조 정도는 벌어야 된다가 저의 기준인데, 그건 일반 제조업체들 얘기고, 예. 그 다음에 뭐 유통업체들도 뭐 3조, 30조짜리 회사가 6조씩 벌어도, 은행들 뭐 30조짜리 회사가 10조씩 벌어도 주가가 꼬꾸라지는 게 주식시장입니다. 이게 참 특이하죠. 최근에 은행주들이 좀 급격히 하락했는데 마찬가지입니다. 신한은행, 신한지주 이렇게 보시면 multiple을 보시면 시가총액이 17조인데 영업이익이 6조거든요.
웃기죠. 그러니까 30조짜리 회사가 지금 1조 버는데 주가는 떨어지지 않고 30조짜리 회사, 17조짜리 회사가 6조 벌어도 주가가 최근에 급격히 이렇게 급락을 하는, 보시면 툭툭툭툭, 그리고 1년 내내 움직임이 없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를 보더라도 뭐 은행 업종, 바이오 업종, 화장품 업종, 뭐 제약 업종, 철강 업종 다 상황이 다르다. 화장품 업종, 뭐 여행 업종, 그 영향에 맞게끔, 그 상황에 맞게끔, 그때 인기에 맞게끔 잘 판단을 해야지, 그냥 무조건 숫자만 놓고 이게 지금 이 숫자니까 지금 multiple이 30조짜리 회사는 1조 버니까 multiple로 계산했을 때 지금보다 주가가 절반 이하로 떨어져야 되고 이런 거는 맞지는 않다. 예. 단순하게 단순 비교할 수는 없다. 이런 얘기를 좀 드리고요. 그렇다면 이제 같은 업종 내에 비교를 한다면 뭐 삼성 바이오로직스 비교에서도 훨씬 더 저평가되어 있기 때문에 삼바를 비교해 보면 굉장히 좀 도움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삼바랑 비교를 많이 했는데 지금 삼바 같은 경우도 목표가가 뭐 120만 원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높게 책정을 하고 있는데 얘네들이 120만 원 가버리면 multiple이 셀트리온 비교해서도 훨씬 더, 네, 지금도 PER이 136배, 셀트리온 39배 차이가 많이 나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승산이 좀 있지 않겠나. 다만 조금 지금 이제 최근 주가가 부진한 거는 뭐 가장 첫 번째 요인으로는 환율 요인이 좀 있을 수 있겠죠. 환율이 1,400원대로 가면서 기대감이 좀 강하게 샘솟았던 게 사실입니다. 그리고 나서 환율이 지금 다시 주춤하니까 매출액 대비해서 영업이익 변화가 굉장히 크게 환율에 의해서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이러면 이제 뭐 4분기라든지 내년 이제 올해 1분기, 그렇죠. 실적이 그냥 소소하게 나오면 이제 그렇게 되면 조금 이제 뭔가 성장성에 대한 기대감이 조금 실망감으로 바뀌면서 주가가 조금 흔들릴 수 있는 그런 모습이 좀 나올 수 있습니다. 분기 실적이 보시면 지금 영업이익이 2천억에서 왔다 갔다, 2천억에서 왔다 갔다, 2천억에서 왔다 갔다. 당기순이익도 1200, 1200, 1800, 1600, 1700, 1300, 1600 이제 플랫하거든요. 그러면 이제 성장주, 셀트리온은 성장주죠. 기술주죠. 예. 그런데 이게 뭐 이제 평이한 플랫한 기업으로 바뀌면 이제 과거에 이제 캐시 카우 기업들처럼 뭐 SK텔레콤처럼 KT처럼 철강주처럼 뭐 삼성전자처럼 실적이 이제 플랫하게 쭉 가버려 버리면 그러면 이제 multiple이 또 제조업체랑 비교 보시면 뭐 여기 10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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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1조, 19조, 9조, 6조, 5조, 4조 계속 삼성전자 플랫하게 가잖아요. 이제 좀 다운 사이클 갔거나. 그러면 삼성전자와 비교해서 너가 성장하지 않는다면 너가 기술주로 이제 인정받을 수가 있을까? 이렇게 이제 multiple을 갑자기 후려쳐버리면 그러면 이제 이 아이는 조금 휘청하게 되는 거죠. 지금 삼성전자 PER이 13배인데 셀트리온은 지금 PER이 몇 배지? 30배, 40배? 아, 그러면 어떻게 되지? 이제 기관 투자자들이 아니면 공매도꾼들이 흔들어 제끼기 시작하면 얘도 이제 좀 고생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최근에도 뭐 좀 어느 정도 공매도 그쪽으로 바라보고 이제 공매도 하는 집단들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은 저는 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공매도 비중 대비 셀트리온 공매도 비중이 조금씩 조금씩 나오고 있는 건 사실이거든요. 셀헬은 좀 더 많이 나오고 있고요. 그렇죠? 셀헬이 그런 부분, 오늘도 이제 시장이 급락했다가 반등을 했는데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반등을 못했습니다. 그렇죠? 치고 나오지 못했어요. 양봉을 못 만들어냈다는 거죠. 배당락 떨어지고 나서 강하게 치고 나오지 못한다는 거거든요. 셀트리온 제약 마찬가지 치고 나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제 240일 돌파하는 듯 하고 돌파를 해줘야 되는데 돌파를 못했죠. 네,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지금 수급적으로도 이제 모멘텀적으로도 뭔가 실적적으로도 뭔가 여기 확 치고 나올 만한 뭔가가 이제 굉장히 없는 상태죠. 예, 그거는 뭐 이 셀트리온뿐만 아니라 뭐 모든 기업들이 다 마찬가지입니다. 특출나게 뭔가 좋아질 수 있는 상황이 아니죠. 지금도 뭐 중국 PMI 지수, 뭐 나중에 미국 고용지표, 소비지표 이런 것들이 좀 나오겠지만 이번 크리스마스 시즌에도 미국의 소비가 굉장히 급격히 감소했습니다. 예. 뭔가 우리의 어떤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감을 현실로 이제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그런 국면이 자꾸 연출되고 있는 상황인 거죠. 매경에 들어가 보면 이제 전반적으로 이제 이런 얘기들이 이제 쭉 나오거든요. 그래서 매경은 저도 계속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뭐 증권 사장들 최악 지나는데 겨울 지나면 열어본다 뭐 이렇게 얘기하지만 이건 증권사 사장님들이죠. 증권사는 거래가 일어나야 증시가 좋아야지 돈을 버는 집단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분들의 얘기는 귀담아 들을 필요가 없습니다. 객관성이 전혀 없는 분들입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부동산 쪽 얘기도 좀 나오고 있고, 코스피 2200 무너진 거 얘기 나오고 있고, 하이닉스가 4분기에 적자가 난다면, 반도체 시장이 적자가 난다는 거는 그만큼 지금 경기가 안 좋다라는 거고요. 맥도날드가 올라온다는 거는 농심하고 신라면하고 똑같은 거죠. 우리가 신라면 먹는 거랑 외국 애들이 햄버거 사 먹는 거는 이제 지갑이 얇아졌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뭐 이런저런. 중국도 지금 방역 완화를 했는데 하니까 막 코로나 확진자 수가 막 넘쳐나고 있고, 그러니까 뭐 사실 뭐 걔네들은 코로나가 뭐 0명이다 하는 것도 우리가 믿지 않았다는 게 <laughs> 자기네들은 0명이라고 하는데 베이징, 상하이를 봉쇄하고 있고 앞뒤가 안 맞죠. 그렇죠. 0명이라고는 하는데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는데 봉쇄는 하고 있으면서도 외신으로는 계속 우린 0명이다. 말도 안 되는 언론이 장악된 그런 국가이다 보니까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예. 여전히 이제 전반적으로 시장의 상황은 녹록지 않다. 네. 변함이 없다. 그래서 저는 이제 결국에는 앞으로의 어떤 전망치라든지 기대치가 조금씩 조금씩 눈높이를 낮출 수밖에 없지 않나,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좀 뭐 항상 늘 얘기 드렸듯이 현금 비중을 계속 좀 유지하면서 기회가 된다면 현금 비중도 좀 더 만들 수 있다면 만들어야 될 것 같고, 한 발자국 뒤로 물러서서 좋은 기업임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조금이라도 더 싸게 사는 게 좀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드리면서 좀 마무리할까 합니다. 결국 적극적인 어떤 행보보다는 좀 소극적으로 안전하게 무리하지 않고, 예, 뭔가 좋아질 것 같아 하더라도 뭔가 꿈틀꿈틀 한다 하더라도 한 번, 두 번, 세 번, 하루, 이틀, 3일을 더 기다렸다가 행동에 옮겨도 이제는 나쁘지 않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좀 많이 좀 조심스러워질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얘기 드리면서 차분히 한번 좀 정리를 했습니다. 앞으로 또 어떻게 바뀔지 좀 계속 면밀히 좀 체크를 하면서 계속 중간중간 코멘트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